셋이구나.
자, 부피부터 봅시다.
우선이면 좋아져요.
부피. 자, 이제 육 단원인데요. 부피는, 음, 부피는, 부피는 어떤 물체가, 물체가 공간에서 차지하는 크기.
오, 뭐 좋은데. 우와. 와우. 저거네요.
어, 자, 부피는 어떤 물체가 공간에서 차지하는 크기야.
저거. 뭐야?
얘들아, 면적은 뭐였니? 면적은 공간이 아니고 평면에서 차지하는 크기지. 근데 이제 그 물체가 공간, 삼 차원 공간에서 차지하는 크기를 우리는 부피라고 합니다. 음, 됐죠? 자, 그러니까 이제 요런, 요런 물체, 그치? 요런 거, 요런 거, 음, 요런 거 공간에서 얼마만큼 그릇이 차지하는지 됐니?
피자. 네.
요런 것들, 요런, 요런 상자는 공간에서 얼마만큼 차지하는지 이런 거.
어.
이거는 넓이로 잴 수 없는 거지, 그치? 공간에서 차지하는 크기는. 자, 그래서 일 세제곱 센티미터는 뭐냐?
일, 세제곱, 뭐야, 세제곱.
일 세제곱 센티미터는 어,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가 있을 거야.
일, 일, 사인. 아, 뭐야.
정육면체가 있을 건데 부피.
일 센티미터.
자, 한 모서리가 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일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해요. 자, 어느 정도 크기냐 하면 요거 선생님 들고 있는 거 이거 보이니?
뭐예요? 작은 상자.
자, 요거 가로가 일 센티미터, 세로가 일 센티미터, 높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주사위 모양이거든?
정리는 진짜 센티미터예요. 네.
어, 요거의 크기가 일 세제곱 센티미터. 됐지? 일 세제곱 센티미터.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음, 뭐 해볼까? 요거, 요거 지우개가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를 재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니? 가로로 일 세제곱 센티미터가 몇 번 들어가는지 보고 세로로 몇 번 들어가고 높이가 몇 층인지를 재어보면 되겠지.
세 번. 네 번. 한 번.
되겠니? 그래서 요렇게 이거 이 지금 작은 작은 요런 물건들의 부피를 잴 때 사용하는 단위가 일 세제곱 센티미터. 읽을 때, 자, 요 조그맣게 있는 요 수가, 자, 조그맣게 여기 삼이라고 있죠, 그쵸? 요거를 뭐라고 읽느냐면 세제곱이라고 읽어요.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 어, 일 세제곱 센티미터. 자, 우리 비교하면 이거는 그냥 일 센티미터지.
오.
어제.
자, 요건 일 센티미터지. 요거는 뭐 잴 때 있었니? 요거는 길, 길이를 잴 때 쓴 거지, 길이. 근데 일, 일, 요것도 있었지? 요건 어떻게 읽었어?
네.
일 제곱 센티미터.
일, 제곱.
이것은 뭐를 잴 때? 면적, 넓이를 잴 때 단위였지.
네.
근데 지금 일 세제곱 센티미터는 뭐를 잴 때의 단위라고? 뭐를 잴 때?
그 부피.
부피. 부피. 부피를 잴 때의 단위 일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보세요. 삼 번. 부피가 일 세제곱 센티미터인 싹개나무를 사용해가지고 다음 직육면체 부피를 한번 구해보래. 자, 얘들아, 요거 부피를 구할 때 있지. 응?
네.
육 센티미터면 요렇게 조그맣게 요게 조그만 요런 정육면체 있지. 요런 정육면체가 가로로 몇 개 들어가니? 가로로. 가로로 한 개, 두 개. 아이, 생각해. 생각 안 하고 있어, 지금.
안 보여요. 머리 치워.
다시.
머리 치워.
다시 봐. 부피가 일 세제곱 센티미터인 싹기나무를 사용해서 요 다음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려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가로로 일, 일 센티미터가 몇 개 들어가냐? 일 세제곱 센티미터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들어가겠지. 그러면 요런 게 여섯 개 들어가는데 세로로 몇 줄 생기니?
네.
네 줄.
네 줄.
맞지? 가로로 여섯 개가 들어가는데 이런 게 네 줄이 있는 거지. 그럼 일 층에는 몇 개가 놓이겠니? 이런 거. 이런 싹개나무 몇 개? 일 층에?
다섯, 아, 이십 개.
여섯 개가 네 줄인데 스물네 개 생기지.
스물네 개. 아, 스물네
어, 그럼 일 층에 스물네 개를 쌓아야 되거든. 근데 이런 걸 몇 층을 쌓아야 돼?
다섯 다섯 개.
그렇지, 오 층을 쌓아야 되지.
이십사 곱하기
자, 그러면 어, 가로로 몇 개? 가로로 여섯 개. 세로로 몇 줄?
네 줄.
네 줄. 네 줄. 높이가 몇 층?
다섯, 오 층.
오 층이지. 그래서 전체 개수를 구하려고 하면은 전체 개수는 육 곱하기 사 하면 일 층에 스물네 개인데 이런 게 오 층까지 쌓아줘야 되니까 얼마? 전체 백이십 개를 쌓아야 되죠.
네.
그러면 일 세제곱 센티미터가 백이십 개가 있으니까 답은 뭐라고 해야 돼? 답은 백이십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해줘야 되겠지.
백스무 개. 잠시만요. 아.
무슨 원리인지 이해가니?
네.
어?
네.
이해가 안 갔어?
네.
어디가 이해가 안 갔을까?
네. 아니, 뭐.
한 되는 거 아니야?
자, 다시 보세요. 일 세제곱 센티미터가 이런 게 몇 개 쌓을 수 있는지에 따라서 이거 부피가 정해지는 거 맞니? 어, 근데 가로로 몇 개? 이런 거 여섯 개. 근데 세로로 사 나누기 일 하면 네 줄을 쌓는 거잖아.
네.
여섯 개씩 네 줄이면 일 층에 스물네 개지. 근데 그런 걸 몇 층을 쌓아야 돼? 오 층을 쌓아야 돼, 오 층. 그래서 육이랑 사랑 오랑 다 곱해서 백이십 개지. 일 세제곱 센티미터가 백이십 개이기 때문에 백이십 세제곱 센티미터야.
아. 어.
할머니가 알려줬어요. 다 곱하면 된대.
여기까지 되겠니? 됐니?
다음에 네.
요거 이해 갔어? 어? 그러면 직육면체 부피를 어떻게 구하면 될 것 같아?
곱하기.
가로하고 세로하고 높이를 뭐 하면 된다? 곱하면 되지.
하면 돼요.
맞지? 가로 몇 개 들어가고 세로 몇 개 들어가고 높이 몇 개 들어가는지 보면 되니까.
네.
그래서 직육면체 부피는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 자, 직육면체 부피는 음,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되겠니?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이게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우린 줄여서 가세높이라고 그러죠. 가세높.
가세로
되겠나?
가세노?
가세높.
뭔가 래퍼 이름 같다.
그래서 응?
가세노.
아니요.
됐어. 가세노.
그러면 정육면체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정육면체는 가로 길이, 세로 길이, 높이가 다 똑같지?
네.
그치? 그러면 한 모서리 길이가 있을 건데 그 한 모서리 길이를 세 번 곱하는 게 되겠지?
한 길이 곱하기 삼.
그래서 한 모서리의 길이를 곱하기 삼이 아니에요. 한 모서리 길이를 몇 번 곱하는 거야? 세 번 곱하는 거야. 얘들아, 우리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뭐지?
육.
이 곱하기 삼이지. 더하기가 귀찮아서 만들어진 기호가 곱하기지. 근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는 아직 우리 안 배웠는데 중학교 때 배우거든. 자, 미리 얘기하지만 이의 세제곱이라고 써요.
팔. 이 세제곱. 왜 나올 줄 알았어요?
음, 이 세제곱. 어?
왜 나왔는데 여기?
어, 그래서 우리 지금 있잖아. 실은 여기서 일 세제곱 센티미터 할 때 이거는 일 센티미터를 세 번 곱했다는 뜻이야. 일 센티미터를 세 번 곱하면 일은 일 곱하기 일은 일이지. 일은 세 번 곱해야지 일이거든.
네.
곱해봐 일이거든.
네.
근데 센티미터가 세 번 곱해져서 세제곱이라고 쓴 거라고. 되겠어?
아니요. 왜?
자, 사람들끼리 약속이야. 약속. 됐죠?
네.
이를 세 번 더한 것은 이 곱하기 삼이지만 이를 세 번 곱한 것은 이의 세제곱이라고 쓴다.
저, 저 아니에요?
아니요. 그냥 알고 있으면 돼요.
네. 네.
됐니? 그러니까 여기에서 아까 우리가 한 모서리 길이를 세 번 곱할 때 한 모서리 길이 곱하기 삼이라고 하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이 말이야. 이거 길이 곱하기 삼이라고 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실은 한 모서리 길이의 세제곱이라고 써줘야 돼. 세 번 곱하는 거니까.
네.
되겠니?
저, 저. 모르는데.
자, 우리가 개념 오늘 요거는 요거까지만 할 거고 다음 시간에 이제 개념을 더 할 건데 지금 이제 교재 한번 꺼내 볼게요.
이게 뭔데요?
교재 모르는 거 있어요. 교재 모르는 게.
네, 이렇게.